안녕하세요. 오늘 하울 영상은 제가 또 스티커를 구매했는데요. 구매한 거를 열어볼게요. 짠! 짠, 짠, 짜잔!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들을 구매해봤습니다. 이 스티커들은 데일리라이크에서 주문했고요. 주문한 지 좀 됐는데 드디어 하울 영상을 찍네요. 그럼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지금 사이트에 들어갔을 때 가격을 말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첫 번째로 마이 버디 스티커 8번 펜션, 가격은 1,200원. 저는 귀여워서 두 종류를 구매했어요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짜잔. 데일리라이크에서 구매한 이유는 이 코알라 보이시나요? 코알라가 너무 귀여웠고 이 동물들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샀습니다. 디테일샷 보여드릴게요. 이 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목욕하고 있는. 이렇게 두 장 구매해서 저는 2,400원에 두 장에 구매했습니다. 다음 스티커는 또 두 장을 구매했는데 마이 버디 스티커 7번 브이로그인데 제가 또 브이로그, 유튜브에 브이로그 영상도 이 모습이 제 카메라랑 삼각대가 너무 비슷하게 생기고 이것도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두 장을 각각 1,200원에 구매했고요. 그 다음은 마이 버디 스티커 6번 쇼핑 한 장에 1,200원에 구매했습니다. 짠! 디테일샷 보여드릴게요.
여기서는 이 비숑하고 돈 날아가는 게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. 여기 색감이 참 예쁘지 않나요? 이렇게 두 장 구매했고요. 다음은 짠! 마이 버디 스티커 4번 마이 코알라 앤드 푸들 한 장에 1,200원에 구매했습니다. 여기 코알라가 너무 귀여워요. 이 카메라 든 코알라도 귀엽고 하트 들고 있는 푸들도 귀엽고 노란색 꽃도 귀엽고 코알라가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장 구매했고요. 그 다음은 마이 버디 스티커 3번 마이 히포 앤 래빗 이것도 한 장에 1,200원에 구매했습니다. 이거 너무 저 같아서 구매했는데 다들 누워서 이렇게 핸드폰 하시지 않나요? 이렇게 귀여운 하마와 토끼들이 있고요. 이렇게 구매해봤고요. 그 다음은 짠! 를 구매했고요. 이것도 한 장에 1,200원에 구매했습니다. 튜브 타고 있는 코알라도 너무 귀엽고 노란 색깔 슈퍼맨도 너무 귀엽고 꽃 뒤에 숨기고 있는 곰돌이도 귀엽네요. 이렇게 구매했고요. 그 다음은 짠! 마이 버디 스티커에서 마지막으로 구매한 스티커인데요. 마이 버디 스티커 1번 마이 버디 한 장에 1,200원. 저는 총 2장을 구매했습니다. 이렇게 2장을 구매했고요. 디테일샷 보여드릴게요. 동물들 얼굴이 이렇게 조그만하게 있어서 먼슬리에 쓰기 좋을 것 같고 색감도 너무 예쁘고 제 취향이어서 이거는 이렇게 2장을 구매했습니다. 그 다음은 짠! 다이어리 리무버 실 8번 알파벳을 2장 구매했고요. 이거는 한 장당 1,500원에 적혀있네요. 이거는 이렇게 알파벳들이 귀여운 색감에 있고요. 잘 유용하게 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짠! 다이어리 리무버 실 3번 푸들이고요. 이것도 한 장에 1,500원. 귀여운 푸들들이 있고요. 이 흰색 푸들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렇게 귀여워서 이렇게 한 장 구매해봤고요. 그 다음은 다이어리 리무버 실 6번 스테이너리고요. 이것도 한 장에 1,500원이에요. 문구류들이 귀엽게 있어요. <laughs> 딱풀도 있고 스카치 테이프도 있고 학교 가방도 있고 꾸밀 때 아주 잘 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거의 다 스티커 하울이 몇 개 안 남았는데요. 데일리라이크 리무버 실 7번 뮤럴 구매했고요. 이렇게 먼슬리 꾸밀 때 아주 감성 넘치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구매해봤습니다. 사실 노랑 색깔 색감에 너무 예뻐서 베이지 노랑색? 그래서 샀습니다. 이렇게 이것도 한 장에 1,500원이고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하나의 스티커는 짠! <laughs> 데일리라이크 리무버 스티커 20번 베트남. 이 스티커들은 이렇게 아이패드에도 꾸밀 수 있고 휴대폰 뒤에도 꾸며도 귀여울 것 같아요. 이건 하나에 1,800원이라고 되어 있네요. 얼마 전까지 베트남에 있었죠. 그래서 너무 반가운 마음에 이 스티커를 샀는데요.
짜잔! 쌀국수, 칠리소스, 베트남 인사말, 베트남 꽃등, 그리고 커피, 바바바 맥주, 베트남 쿠키, 반미, 오토바이. 너무 귀엽지 않나요, 이 스티커? 되게 베트남스러우면서 귀여워서 이 스티커도 하나 구매해봤습니다. 데일리라이크에서 구매한 스티커 하울은 여기서 끝이고요. 이제 이 스티커들로 다이어리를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제 스티커 하울 보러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